형, 왔어 왔어, 오랜만이야. 아, 이게 뭐야, 마우스 완전 작살났네. 오, 이왕 마우스도 작살난 김에 무선 마우스로 바꿔야겠는데 가격 상관없이 그냥 좋은 거 추천해달라고? 어허, 가격 상관없이 그냥 좋은 걸로 추천해달란 말이지? 그렇다면 2022년 현재 살만한 무선 마우스 중에 가장 평가도 좋고 인기도 많은 제품으로 딱 5개만 골라서 읊어줄 테니 한번 봐봐. 제품 협찬받아서 미적지근하게 넘어가는 리뷰는 필요 없고 난 광고 협찬 없이 생생하게 어떤 단점이 있는지도 알려줄게. 아마 다른 리뷰에서 못 듣던 정보를 듣게 될걸? 기대해. 자, 형이 성격이 급하니까 그냥 1위부터 패를 까줄게. 1위는 로지텍 G PRO X 슈퍼라이트야. 로지텍의 G PRO 마우스가 2018년에 출시되었고 이어서 2021년 출시된 후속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디 보자 보자 보자. 지금은 16만원대로 살 수 있구만. 가격은 계속 바뀌니까 궁금하면 영상 설명란 링크 걸어놨으니 안 봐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63g의 초경량 무선 마우스로 기존 G PRO 무선 마우스가 80g이었으니 무려 25%나 다이어트 한 셈이구만. 좌우간 가벼운 무게로 FPS 게임 유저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배그 프로 순위에서도 바로 2위로 올라설 만큼 인기지. G PRO 시리즈는 프로게이머들도 처음으로 무선 마우스를 쓰게 만든 띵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대칭형 마우스이지만 사이드 버튼은 왼쪽에만 있어서 오른손 유저의 경우 손에 걸리는 게 없고 센서 성능이나 배터리 타임 등 흠잡을 곳이 별로 없는 마우스이고 가벼운 만큼 순발력 있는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것이 최대 강점이지만 반대로 경량화를 위해서 LED, DPI 버튼, 자석 버튼을 모조리 없애면서도 전작 G PRO에 비해서 가격이 너무 비싼 것 아니냐는 불만도 많이 듣고 있는 마우스이지. 또 충전 케이블이 아직도 마이크로 5핀인 것도 좀 안습이지. 로지텍 마우스이기 때문에 혹시나 스위치의 더블 클릭을 걱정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출시된 지 1년이지만 아직 스위치 내구성에 큰 이슈는 생기지 않고 있어. 자, 그럼 2위는 누구일까? 로지텍의 G PRO 무선 마우스이지. 지금은 10만원대로 살 수 있구만. 1위가 후속작인 G PRO X 슈퍼라이트인데 왜 구닥다리 전 모델이 2위냐고? 이 제품은 2018년에 출시돼서 이제 좀 구형이라고 할 수 있고 무게도 80g으로 가벼운 편은 아니지만 무선 마우스의 신기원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고 특히 프로게이머들도 아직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거든. 사실 최신작인 슈퍼라이트가 무게가 가벼운 것 이외에는 뾰족하게 G PRO 무선보다 확실히 더 낫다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한 것이 많거든. 그래서인지 슈퍼라이트보다 아직도 구형 G PRO 무선을 선택하는 사람도 많으니까 참고해. 아참, 그리고 1위 지슈라, 2위 G PRO 무선 모두 로지텍의 파워플레이 무선 충전 마우스패드를 이용하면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아주 큰 장점이니까 기억하고! 자, 로지텍이 1, 2위 다 먹은 상황에서 이제 3위가 궁금하지? 예상했겠지만 3위는 레이저의 바이퍼 얼티메이트야. 현존하는 마우스 중에 가장 간지나는 마우스라고 해도 될 것 같아. 어디 보자 보자 보자. 지금은 16만원대로 살 수 있구만. 가격은 계속 바뀌니까 궁금하면 영상 설명란 링크 걸어놨으니 안 봐요. 레이저의 초경량 무선 마우스인 바이퍼의 무선 버전으로 2019년 출시되었고 당시에는 로지텍 G PRO의 대항마로 살짝 더 가벼운 74g의 경량으로 출시되었지. 지금 기준으로는 아주 가볍지는 않지만 말이야. 레이저는 더블 클릭 문제로 고생한 로지텍을 반면교사 삼아서 일찌감치 광스위치를 도입했고 덕분에 스위치의 내구성은 훨씬 개선되었지만 반면에 클릭감은 기계식보다는 좀 별로라는 평도 있어요.
또 시간이 지나면서 마우스에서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난다는 평이 심심치 않게 있어. 크기도 적당하고 사이드에는 고무 코팅이 되어 있어 그립감도 무난하다는 평이고, 이 마우스의 포인트는 역시 이 충전 도크로 로지텍 유저들의 부러움을 받고 있는데 말이야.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충전되면서 바닥에도 RGB LED가 흘러가기 때문에 SNS에 올려놓은 데스크 사진에서는 뭐 단골로 출연하는 레이저 감성템이지. 로지텍 슈퍼라이트가 마지막 LED까지 없애버린 상황에서 더 돋보이는 장점인 것 같아. 하지만 충전 도크도 접촉 불량으로 충전이 잘 안된다는 평도 있으니까 깔끔하게 청소하는 건 잊지 말고. 4위는 로지텍의 G304 무선 마우스야. 앞서 1, 2, 3위 모두 10만원이 넘어가는 가격에 질렸지? 이 제품은 국민 마우스라는 G102의 무선 버전격 제품으로 가격은 4만원대로 구입 가능하지. 가격은 계속 바뀌니까 궁금하면 영상 설명란 링크 걸어놨으니 안 봐요. G304는 충전식이 아니라 건전지를 사용하는 마우스라서 조금 불편하기도 하고, AA 건전지를 장착하면 약 97에서 99g 정도라서 고가 마우스보다는 확실히 무거운 편이지만 워낙에 탄탄한 기본기를 가진 마우스로 정말 많이 사랑받는 마우스이고, G304의 스위치는 옴론차이나 제품으로 더블 클릭 문제가 있었던 부품이지만 최근 들어 더블 클릭 문제도 많이 개선되는 느낌이야. 실제로 최근 상품평 후기에 보면 더블 클릭 문제가 심각하게 나오지는 않고 있어. DPI 버튼이 있어서 쉽게 설정을 바꿀 수 있고 요즘에는 색상도 업그레이드돼서 세련된 느낌도 주지. 하지만 단점으로는 건전지 무게 때문에 무게 중심이 좀 뒤로 쏠린다는 평이 있고 클릭 소리가 좀 경박하기도 하고 크게 들린다는 것이 주요 단점으로 지적되고 있지. 5위는 혹시 로지텍 G304의 대항마로 출시된 레이저 오로치 V2가 아닐까? 하지만 지금 레이저 바실리스크X 얼티메이트가 3만원대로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바실엑스로 5위를 정했어요. 이게 작년까지는 6만원대였는데 좌우간 3만원대면 정말 살만한 제품인 것 같아. 가격은 계속 바뀌니까 궁금하면 영상 설명란 링크 걸어놨으니 안 봐요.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의 가성비 버전으로 몇 가지 기능만 뺀 제품인데 가격도 싸고 또 건전지로 작동하는 제품이라 로지텍 G304와 비교를 하기도 하는데 마감, 디자인, 성능에서는 로지텍 G304를 그냥 씹어먹는다는 평이 많아요. 단 아쉽게도 저렴이 버전이라서 RGB LED도 없고 포장도 아주 아주 단순하고 충전 도크도 없어요. 당연히 건전지로 작동이 되니 충전이 필요 없지. 바실리스크 특유의 이 엄지를 거치할 수 있는 묵직하고 남성적 디자인이 특징이고 쉘이 약간 묵직한 편이라서 팜 그립을 쓰는 사람이나 손이 큰 사람에게 추천되는 제품이에요. 아, 그리고 이 제품이 진짜 쩌는 게 블루투스 연결이 돼요. 이 가격에 정말 개꿀이지. 단점으로는 건전지를 포함하면 100g 정도의 묵직한 무게라는 점하고 건전지가 많이 사용하면 보름마다 교체해야 한다고 하고 가끔 기면증에 걸려서 깨어나질 않는다고 하니 펌웨어 업데이트는 필수라고 하는구만. 자, 어때 2022년 살만한 무선 마우스 탑5를 읊었는데 빠르지? 뭐 벌써 결정했다고? 형, 그럼 이왕이면 영상 설명란에 쿠팡 링크로 사주면 채널 살림에 도움이 돼요. 어차피 가격도 똑같잖아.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해. 그럼 다음 영상까지. 바이 바이.